지금부터 스위스 여행을 시작합니다. 먼저 인천공항으로 가서 출국부터 하겠습니다. 현재 코로나 상황으로 공항은 매우 한산합니다. 뉴스에서만 보던 많은 사람들이 해외로 여행을 간다는데 실제적으로 공항은 한산했습니다. 수화물을 보내기 위해 줄을 서는 장소에도 사람들은 한산합니다. 매우 복잡할 것 같아서 미리 왔지만 이렇게까지 사람들이 없을 줄 몰랐습니다. 지금 제 뒤에는 매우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나이가 되지 않아 유로패스가 필요 없을 줄 알았지만 실질적으로 필요했기 때문에 몇 명의 학생들이 출국을 하지 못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웃고 있지만 뒤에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초조할지 이제야 다시 보니 괜히 미안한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나중에 알았지만 저 선수들은 이번에 동계올림픽에 참가를 하기 위해서 전지훈련을 떠나는 중이었습니다. 이번에 좋은 성과를 거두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에게도 이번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유로패스를 하는 과정에서 몇 가지 기재사항이 기재되지 않아 황급히 다시 작성을 하는 중입니다. 물론 제가 도와줄 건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할 줄 아는 게 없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무사히 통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식당가로 향했습니다. 식당가에도 역시 사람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몇몇 가게들은 문을 열지도 않았습니다. 이렇게까지 한산할 줄은 정말 생각도 못했습니다. 한 식당에서 창문을 통해 비행기가 있는 곳을 바라보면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비행기를 타러 들어갑니다. 유럽을 가기 위해서는 그 나라에 맞는 방역 패스와 칠십이 시간 전에 피씨알 검사만 하면 누구라도 쉽게 출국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코로나 상황이 어떻게 변화할지 모르니 많은 준비를 하고 그때그때 상황을 꼭 알아가 보시기 바랍니다.